Creativity can have an effect on productivity. Creativity. 창의성이죠. Have an effect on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 Productivity. 창의성은 생산성에 영향을 끼칩니다. 생산성이라는 것. 얼마간의 자본과 얼마의 기간 동안에 그 투자한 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생산해내느냐, 결과물을 내느냐 라는 것이죠. 거기에 창의성이라는 게 영향을 끼친다고 했어요. Creativity leads some individuals to recognize problems that others do not see. 창의성은요, leads, 이끕니다. 몇몇 개개인들을, 개별들을요, to 뭐하도록? recognize, 인식하도록. 문제들인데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러한 문제들을 인식하도록. 창의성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겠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굉장히 다른 것들에 대해서 아, 저걸 좀 어떻게 바꿔보면 좀 더 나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창의적인 인간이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간과하고 신경 쓰지 않는 그런 것을 아, 여기에 문제가 있네 라고 인식을 할 거예요. 그런데 but which may be very difficult. 그것은 매우 어렵겠죠. Charles Darwin's approach to the speciation problem is a good example of this. 찰스 다윈 많이 들어봤죠? 종의 기원, 인간의 선조는 조상은 원숭이일지도 몰라 라는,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과거부터 계속 세대 세대를 거쳐서 유전자들이 변형이 이루어져서 조금 더 진화하는 모습으로 발전이 된 그러한 진화론 같은 거기에서요. 이 종분화, 진화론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종분화의 문제에 대한 이 찰스 다윈의 접근법이 이것에 대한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이것이라는 게 뭘까요? 창의성은 생산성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근데 좋은 영향인지 안 좋은 영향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예시가 될 수 있는 게 이 찰스 다윈의 종분화 문제에 대한 접근법이다. He chose a very difficult and tangled problem, speciation. 그는요, 골랐습니다. 매우 어렵고 그리고 tangled, 얽혀있는 문제를 골랐어요. 그것이 바로 speciation, 종분화라는 것을요. Which led him into a long period of data collection and deliberation. 그것은요, 이 종분화라는 것은 그를 이끌었어요. Into long period of, 장기간의, 굉장히 오랜 기간의 data, 자료 수집 그리고 deliberation, 심사숙고로요. 종분화라는 게 단시간에 아, 이게 이렇게 결론이 됐구나, 이런 실험을 거쳐서 이렇게 됐구나가 아니라 한 세대에서 한 세대, 그 다음 세대로 거쳐서 할아버지, 그 다음에 아빠, 그 다음에 아이까지 세대 세대에 거쳐서 어떻게 변화를 하더라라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데이터 수집이 이 자료 수집이라든지 그리고 과학적인 결과라는 것은 엄청난 정확한 판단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심사숙고가 많았겠죠. This choice of problem did not allow for a quick attack or a simple experiment. 이 문제의 선택은요. Did not allow for, allow for, 고려하다, 고려하지 않았어요. 빠른 attack 하면 공격이죠. 실험이니까 착수를요. 또는요, 단순한 어떤 간단한 실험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In such cases, 그러한 경우에 creativity may actually decrease productivity. 창의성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 봤을 때도 엄청난 생산성을 감소시키겠죠, 실제로요. 그때의 과학 잡지라든지 그러한 출판물들, 과학 저서들의 출판물 수에 의해서 측정되었듯이요. Because, 왜냐하면요. Effort is focused on difficult problems. 왜냐하면 그 노력이 어려운 문제에만 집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요. 유전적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그 주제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자연적인 상황들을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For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요. 관계대명사 소유격이면서 계속적 용법이네요. 그 사람들의 창의성이 무엇에? 방법이라든지 methods and technique, 기술에 더 초점을 맞추는, 더 집중하는 그러한 다른 사람들에게는요. Creativity, 창의성이라는 것은 may lead to solutions, 해결책으로 이끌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해결책이에요? Drastically reduce the work. 일인데요. 일을 극적으로 아주 굉장히 많이 감소시키는 해결책인데요. 그 일이라는 게 necessary to solve a problem, 문제를 해결하는데 필수적인 어떤 작업. 위에 찰스 다윈의 종분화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시간을 들여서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상태 그대를 지켜보는 게 그 방법이었죠. 뭐 기술이랄 것도 없었고 그냥 아, 결론이 이렇게 되더라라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지만은 여기에서는 method와 technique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극적으로 감소시키는 중간의 과정을 극적으로 그 시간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감소시키는 해결책으로 이끌지 모르죠. We can see an example. 우리는 예시를 볼 수 있어요. In the development of the polymerase chain reaction. 어렵게 종합 효소 연쇄 반응이라고 되어 있는데 PCR 검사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유전자 검사. 이것의 발달에서 우리가 예시를 볼 수 있어요. 이 PCR 검사가 어떤 거죠? 다양한 유전자들을 통해서 어떤 유전자인지 검사를 할 수도 있겠고 몇 가지의 유전자로 다른 새로운 비슷한 유전자를 또 만들어낼 수도 있겠고 소량의 몇몇의 유전자로 아주 다양한 많은 유전자들을 개발해낼 수 있겠죠. 흔히 많이 쓰이는 게 식물들, 꽃이라든지 훨씬 더 아름답고 예쁘고 겨울에도 시들지 않는 그런 꽃들 위주로 많이 또는 뭐 개량 작물 같은 경우에도 많이 쓰고 동물에도 쓰이죠. Which enables us to amplify small pieces of DNA in a short time. 단기간에 이런 작은 조각들, DNA 조각들을 증폭시킬 수 있게, 우리가 증폭시킬 수 있게 다양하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PCR이 좋은 예죠. This type of creativity might reduce the number of steps. 이러한 타입의 창의성이라는 것은요, 단계들의 수를 실험의 한 단계 한 단계 이 단계들의 수를 줄일 수 있을지도 모르죠. 줄일지도 모릅니다. 또는요, substitute steps, 그 단계를 대체할지도 몰라요. 어떤 단계죠? That are less likely to fail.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죠. 덜 실패하도록 가능성, 실패할 가능성이 더 적도록 그 단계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Thus increasing productivity. 그리하여 생산성을 늘리게 되는 거죠.